새만금 일원에서 펼쳐질 2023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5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4만여 명이 모이는 만큼 새만금을 알릴 중요한 기회인데요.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범국민 홍보단 20여 명이 명예홍보대사로 위촉됐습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8월 새만금에서 열리는 제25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 170여 개 회원 나라에서 4만여 명의 청소년과 지도자들이 대한민국 전북 새만금을 찾을 예정입니다. 새만금을 세계에 각인시킬 절호의 기회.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범국민 홍보단이 4일 출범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4만여 명의 미래 지도자들이 한국을 찾게 되는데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떻게 한국을 알리고 각인시킬 것인가가 대한민국의 미래 자산을 쌓아나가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범국민 홍보단은 한국스카우트 전북연맹 소속의 비영리 기관으로 60여 명의 실무진이 새만금 잼버리의 홍보와 캠페인을 추진합니다. 이날 출범식에서는 김관영 전라북도지사와 강태선 한국스카우트 회장을 비롯해 20여 명의 국회의원들이 명예홍보단장 및 대사로 위촉됐습니다. 2023 새만금 제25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를 국내외에 적극 알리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때 함성이 지금도 귓전에 떠나지 않습니다. 어떻든 그동안 새만금 세계 25회 잼버리는 꾸준히 준비해왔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잘 되고 있습니다.
홍보단은 앞으로 광역지자체별 범국민 홍보단을 조직하고 D-11 콘서트 등을 추진해 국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해낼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새만금 잼버리는 오는 8월 1일부터 12일까지 부안군 새만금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의 주제는 Draw Your Dream, 너의 꿈을 펼쳐랍니다.
새만금! 잼버리! 새만금! 잼버리! 새만금! 잼버리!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